안녕하세요. 구석구석 미국 여행입니다. 저희들은 지금 캘리포니아에 위치해 있는 세쿼이아 국립공원에 가고 있습니다.
제가
사인을
사인 해놓으라고.
Sequoia National Park. 아, 여기 길이 참 좋다. 야, 정말 좋아. 여기 걷기 딱 좋은 길이고 걷기 딱 좋은 그런 날씨고 모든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정말 장난 아니네, 나무들이. <laughs> 와, 저기는 제일 인기가 있는 곳이라 사람들이 많고 사진 찍으려고 다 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, 저쪽에. <laughs> 자, 이 나무는 General Sherman Tree라고 해가지고 이 지구상에서 가장 큰 나무라고 합니다. 이 나무가.
Oh, no, I was checking with them the other one.
2000년 이상
No, I was asking them if they
수령이 되었다고 하네요.
You want to take a picture?
Okay, 1, 2, 3.
와, 이 나무 밑둥만 봐도 어마어마한 규모죠, 이거.
<laughs> 이 나무 밑에를 이렇게 깎아가지고 사람들이 지나갈 수 있도록 해놨네요. 와, 역시 전 세계 어디든지 가면 이런 낙서해 놓은 사람들은 존재하는 것 같아요.
칼라. 한글을 찾아라.
별의별 글자 다 있는데 뭐 오래돼 가지고 이게 다 이제 깎여 가지고 잘 알아보기도 힘들게도 있어 지금. 와, 날씨 좋다. 저 나무를 어떻게 잘랐나 몰라. 저거 옛날에 진짜.
For water.
이 나무 밑둥이 이렇게 큰데
Gotta go that way, Dad. Stairs here.
나무 수명이 2200년이 된 나무라고 하네요.
It's so cool. I didn't know we had them. That's awesome.
저 뒤쪽에서 보는 제네랄 셔먼 트리입니다.
Top is dead.
You gonna walk all the way down to it? That's fine. I'm not breathing hard yet.